별하, 안녕하세요 반짝이 여러분.
성가.
며칠 전에 업로드됐던 영상 기억하시나요? 제가 여권을 재발급받았던, 오늘이 바로 그 재발급받은 여권을 들고 마카오로 떠나는 그 디데이입니다. 오전 일곱 시 삼십사 분인데요. 아침부터 이렇게 유튜브를 틀어놓고 보고 있는 이 양반들은 누굴까요? dream이 잘 잤어?
응.
너 진짜 잘 자더라. 코를 박박 골면서.
숟가락.
너무 설레어가지고 일찍 깼나요? 저는 날을 샜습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이거 보세요.
그 밥풀이 아니야, 사풀 아니야.
엄청 커다란 대형 트렁크가 다 아이들 짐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아이들의 영원한 친구 아이패드, 충전기, 비상약, 물티슈 이런 것들 있고요. 요거는 엄마 아빠 짐. 왜 아침부터 다투는 거죠?
여기는 이토피아 바로.
얘들아, 우리, 우리 마카오 가서 사이좋게 놀아야 되는데 형제들의 우애를 좀 보여줬으면 좋겠는데? 다투지 않았으면 좋겠어. dream이 자신 있어? 어. 우리 자신 있어? 너네 왜 그러냐? 단체로 추노야, 추노. 머리 왜 이래? 이렇게 설레지 않는 여행이라니. 아니에요. 설레어요. 지금 애들도 다 일어났는데 자는 모습이 참 귀엽군요. 어쨌든 아빠가 계속 바빴어서 큰맘 먹고 정말 이번 연휴에 긴 휴가를 가는 겁니다. 저는 지금 밤새도록 이 짐을 싸느라고 잠을 못 잤고요.
그리고 여기에는 뭐
얘들아, 어쨌든 엄마는 조금만 한숨만, 지금 우리가 아홉 시에 출발하고 있으니까 엄마 삼십 분만 자고 일어나 볼게.
벨키기 밥풀 그리고 요
아, 피곤? 마카오는 즐겁겠지? 즐거울 거야. 송이는 찐으로 첫 해외여행이라서 어제 막 밤, 밤에 자기 전까지도 계속 설레어하다가 오늘 일찍 일어난 거거든요. 날것의 맛이 팔딱팔딱 나는 여행 브이로그 정말 오랜만이네요. 여러분 그리우셨죠? <laughs> 이따 봐요. 자, 이제 우리는 공항으로 향합니다. 아빠 일어났고요.
네, 지금 밤샜어요.
저 밤샜어요.
한숨도 못 잤어요.
맞아요. 소울아, 우리 이제 공항으로 출발하는 거야. 어때, 기분이?
조금 좋아요.
외할머니가 이번에 같이 안 가시거든요. 그래서 소울이가 지금 문 앞에서 외할머니 허그를 막 엘리베이터 앞에까지 갔다가 다시 달려가서 또 할머니 허그하고, 외할머니 이렇게 오래 떨어져 있는 게 이런 경우가 별로 없으니까 소울이가 여행 가는 거는 신나는데 외할머니 벌써 그리워하면서 속상해하고 있어요. 그에 반해 우리 이 친구들. 아유, 뭐 하는 거요?
나도 너무 작다.
<laughs> 키가 작아져 여기.
키가 작아져?
소라 딱 여기 여기 있어야 여기 있어야 돼.
네, 키가 작아졌어. 저 이만큼이잖아.
아, 여기 이 차에 비친 모습이 키가 작아져서.
응, 응.
송이야, 설레요? 신나? 송이 컨디션 어때? 자, 얘들아, 이제 공항으로 출발! 예! 소리 질러!
요.
자, 이제 우리 마카오에 도착했다, 얘들아. 예! 해야지.
마카오.
하신의 오인조 국기훈련 칠박 팔일 여행이 이렇게 시작되었습니다. 마카오에서 어떤 일들이 앞으로 펼쳐질지 너무 궁금한데요. 자, 나갑시다. 지금 분명히 누가 우리를 데리러 오시기로 한 분이 계시다고 들었는데 그분이 안 나오신 건지 아니면 우리가 엇갈린 건지 모르겠는데 뭐 좀 시작부터 뭐가 이렇게 삐그덕거리면 안 되는데 남편이 지금 찾아다니고 있는데 없는 것 같아. 뭐야, 어떻게. 저희 지금 어, 무사히 차량에 탑승했고요. 이제 갑니다, 숙소로. 어, 지금 저 앞에 저 이공이오 저 엔비에이 브이아이피 저 행사를 그 주말에 가시는 거죠?
엔비에이.
브이아이피세요?
그거랑 투케이.
게임?
네, 그거랑 이틀 연장 일을 해야 됩니다.
셀럽이세요? 브이아이피세요?
그 슈퍼를 앞에 붙여야 될 것 같아요.
슈퍼 셀럽, 슈퍼. 와, 우리가 묵을 숙소야, 얘들아. 여기 봐. 엄청난데?
에이, 여기가 우리의 숙소예요?
호텔에 도착했습니다. 우와, 대박. 한국어가 가능하신 직원분들이 계셔가지고 편안하게 체크인을 할 수가 있군요. 와, 우리 또 할로윈 기간이어가지고. 드림이 뭐 골랐어? 아무도 엄마 거는 안 골라줬네?
내가 지금 엄마 주려고 하나.
아, 진짜? 왜 이거 내밀었다가 이걸로 바꿔?
엄마 이거 들어주면 안 돼요?
이거 줘 그럼?
어, 나.
아,
이건 내 거야. 이건 내 거야.
아, 나, 나.
이건 나의 이건 내 거야.
야.
이건 내 거야.
한국어 잘하시고.
나도 망고 먹고 싶다.
나 여기서 보는데
뭐라고요?
나도 망고.
여기서 글로리아님이
우와. 아, 대접받는 기분.
음, gym pool, 아, 스파.
짐. 오, 스파. 송이야, 사우나도 있어.
예.
어? 뭐가 있죠?
뭐야? 텐트가 있어?
이거는 샀는데 호세이.
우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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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이게 뭐가 있을까?
와, 야, 이거 봐. 여보, 이거 봐. 하로로 사진이다.
아, <laughs> 아 고맙습니다.
우와, 감사해요.
<laughs> 이거 봐. <laughs>
아, 얘들아, 세 시간 동안이나 비행기 타고 오느라고 수고했고 지금부터가 시작이야, 우리는.
자,
얘들아, 자, 모여.
놀자.
자, 우리 칠박 팔일 동안 함께 잘 지내봅시다.
아,
여행 즐겨봅시다.
오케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파이팅! 오!
뭐니 뭐니 해도 여행의 백미는 저는 먹을 거라고 생각해요. 제가 여행 갈 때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먹는 거, 쇼핑, 마사지 그런 거 생각했을 때 여기가 짱인 것 같아요. 지금 맛집을 찾아 돌아다녀 보겠습니다. 어, 배고파. 맛있는 거 먹고 싶어. 나 고기 먹고 싶어, 고기. 여보, 걸로 가면 안 돼. 저기 토이저러스가 있어. 안 돼! 저긴 안 돼! 야, 안 돼! 토이저러스라니 말도 안 돼. 근데 얘들아, 우리 여기 지금 들어오면 밥 못 먹어.
밥 먹고 오자, 밥 먹고.
저긴 안 돼! 아, 너무 귀여워. 판다 너무 귀여워. 여보야.
어, 얘 나 닮았다.
이거 여보다. 아, 너무 닮았어, 진짜. 여, 특히 약간 이 인중 길고 여기 콧구멍 들려있는 거. 어.
이건 나 닮았는데?
우리는 다 닮았기 때문이야. 일단 밥 먹고 오자, 우리 제발.
얘, 얘는
나는 발 빼겠어. 나는 나 안 닮았어. 난 카피바라 아니야. 가자.
자, 가자.
진짜 가자. 밥 먹자. 진짜 밥 먹고 진짜 데리, 데리고 올게.
자, 말.
안녕, 우리 밥 먹고 올게. <laughs> 아, 진짜 여행 온 기분 나네. 애들이 여보 너무 좋아하니까.
그러니까.
그치. 집 앞에 마트 같이 나간 것도 너무 오래됐어. 요즘에 너무 바빴어, 그치? 근데 이렇게 먼 곳에 여행을 오다니. 애들 이렇게 좋아하네. 아니, 밥 먹을 때 찾아서 막 걸어오다가 팝마트를 발견해버렸어요. 우리 지금 이것 때문에 사실 여기 왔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아까 약속했던 팝마트에 왔습니다. 잠깐만 구경하고 가기로 했어요. 우리 팝마트 때문에 여기 마카오에 오시는 분들도 꽤 있다고 들었어요. 배트맨도 있고. 이건 무슨 애니, 애니메이션 주인공들인가 보다.
어, 봐봐, 여기 스카이판다 알아요? 그리고 여러분, 라부부 알아요? 라부부.
아, 난 얘가 귀엽다. 자, 우리가 시킨 것은 seafood
이제 먹는 거 봐.
저, 저 노래가 진짜 적응이 너무 안 된다.
스파게티와 egg noodle, 그리고 이 돌판에서 지글지글 익고 있는 ribeye 스테이크.
빠바바바밤.
아, 보내.
빠바바밤.
요건 와규 스테이크.
공기 먹.
빠바바밤.
오늘도 잘 먹는 송이.
빰빰빰빰빰빰빰빰.
먹고 우리 빨리 쇼핑하자. 팝마트부터 가자. 바로 옆이니까. 지금 약간 점프가 됐죠, 화면이. 팝마트에서 저희가 연락을 받았어요. 의사소통에 약간 오류로 다른 호텔로 갔다가, 아까 거기도 사실 너무 좋았거든요. 스튜디오 시티도 너무 좋은 호텔이었는데 지금 차로 삼 분 거리에 있는 런더너 호텔로 지금 다시 옮겼습니다. 들어오면 거실이 있습니다. 지금 여기가 삼십육 층인가요? 삼십육 층.
그래?
어. 소울아, 너가 좋아하는 에펠탑! 에펠탑 view! 아마 이게 지금 connecting room인 것 같아요. 이쪽에도 입구가 있는 것 같고, 여기로 이제 들어가면 여기, 여기 또 장난 아니야. 바로 왼쪽에 안마의자. 대박! 난 여기가 짱인 것 같아. 이거 봐. 욕실이에요. <laughs> 와. 이제 아이들, 아이들이 지낼 two bedroom. 소울이가 저 에펠탑 너무 보고 싶다고 했거든요. 이게 뭐 진짜 찐 파리에 있는 <laughs> 에펠탑은 아니지만 굉장히 어, 싱크로율 높게 만들어서 소울이가 너무 좋아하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 two bedroom 깔끔하게 되어 있고, 잠깐만, 여기 사이즈가 소울이 송이가 같이 자긴 좀 좁은 것 같은데, 아무래도 이 방에서 dream이 소울이 자라고 하고 안방에서 송이를 엄마 아빠가 데리고 자야 될 것 같아요. 송이야, 엄마랑 이제 저기 욕조에 물 받아서 목욕 좀 할까? 어, 오늘은 좀 일찍 쉬어야 될 것 같아. 두서없이 이런저런 모습들 담아봤지만 내일 어떻게 될지 몰라요. 내일 나 몸살 날 수도 있을 것 같아. 어, 왜 이렇게 몸이 힘들지? 어쨌든 여기 칠 박 팔 일 동안 있는 동안에 또 우리 드소송 가족들 어떻게 재미난 시간들 보내는지 여러분들께 또 공유할게요. 일단 오늘은 good night.
안녕하세요, 반짝이 여러분. 저는 지금 잠이 너무 안 와서 지금 한 1시 전부터 할 건데 아직도 안 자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잠이 안 와가지고 지금 밖에 나와 있어요. 뭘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잠이 안 와가지고 혼자만 일어나 있는 처입니다. 졸, 졸린데 잠이 안 와요. 오. 그래서 제가 자는 모습을 타임랩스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먹으러 갈까요? 우리. 야, 우리 이, 이 two shot 왠지 그 싱가포르 갔을 때 dream이 그때가 마지막 해외여행이었는데, 그치? 그때에 비하면 지금 너무 많이 컸죠, 여러분? 그때는 안경도 안 썼었고 지금보다 얼굴도 훨씬 작았고. 우리가 지금 우리 어떻게 하는 거야? 조식당은 이미 풀렸죠, 여보? 그냥 뭐 푸드코트 같은 데 가야겠네? 어? 푸드코트 없어. 결국 어딜 왔냐면 쉑쉑버거입니다. <laughs> 아, 쉑쉑버거는 한국에도 있는데. 쉑쉑이 나왔습니다. 우와, 맛있겠다. 금방 나온다. 빨리 먹자.
<laughs> 갑자기 화면이 점프했어요. 여러분, 다른 날 아니고 같은 날이에요. 아점 먹는 장면 뒤로 바로 붙는 게 저녁 식사야.
예매.
여기 어쨌든 이렇게 아름다운 테판야키 룸을 예약을 했고요.
여기 이제 반짝이 먹는 거 있어.
이번 여행 정말 좀 역대급으로 럭셔리한 여행 같아요. 나 너무 행복하고
애들한테 몇 번, 사실 몇 번 화를 내서 기분이 별로예요.
아니에요. 그래도 저는 너무 행복하고 여보한테 감사해요.
송이야, 나 뭐 고를까? 송이가 골라줘, 사케 글라스를.
나는 무조건 이거.
핑크지 뭐, 송이가 골라준 거.
어, 가운데?
무조건.
너는? 송이는? 드림이는 블랙이고.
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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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이거?
나는 마시면 큰일 나겠지?
너 조금만 마셔볼래? 그러면 엄마가 그거 먹고 난 이거.
조금만? 오케이.
엄마가 이거.
엄마도 사케 마실 거야?
네.
나 못 마시지만 그냥 이런 데 왔으니까 한번 좀
아,
아니, 아니야.
도전.
송이야, 이건 안 돼.
이건 술이야.
이거는 술이야, 술.
송이야, 술이야, 술, 술. 너, 너 아마 나중에 많이 마시겠지만 안 봐도 비디오지만 얘 봐, 자기 맞대. 오케이래.
아니야.
와우! 우니. 마른 김에다가 우니를 싸서 음.
각자 좀 가져가. 이거 각자 좀 가져가.
이거 익힌 사시미. 아, 진짜 너무 맛있다. 음, so good.
반짝이는
아,
손에 손에 요.
음. 어, 이 장면을 놓칠 뻔했어.
오!
와, 우리가 주문한 코스에 살아있는 랍스타를 보여주는 거예요.
와, 랍스타. 무는 거 아니야?
랍스터랑 새우가 구워집니다.
고급스럽긴 한데 내 취향.
진짜 맛있겠다.
엄마.
랍스터가 다 익었구나. 맛있겠다요. 접시에 담기고 있습니다.
Wow.
아, 너무 맛있겠다. 너무 먹음직스럽죠.
와.
아, 이거 먹어봅시다. 맛있어? 쌍따봉이야?
진짜 여러분들 너무 진짜 말 역대급으로 녹진해요.
야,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진짜. 파이어쇼가 시작됩니다. 오! 우후! <laughs> 드림. 어, 여기서 화면 보면은 드림이 머리 위로 불나. 드디어 우리 앞으로 고기가 도착했습니다. 어, 우리 소, 우리, 우리 드림이가 갑자기 직업 체험을 하고 있네요.
See?
<laughs> 우리 셰프님이 허락해 주셔서. 오케이, 오케이.
My favorite job is school. You know.
자, 송이 한번 해볼까요? Thank you so much. Thank you, chef.
Thank you.
<laughs> 아, 송이 귀여워.
Smile.
송이 smile. 어, 소울아, 너도 잘 어울리는데?
네.
소울아 엄청 잘 어울려. 엄마도 어울려? 어때? 엄마 어울려? 여러분 다 어울려요? 엄마가 요리사면 어떨 것 같아?
아, 나 얘, 여보, 얘, 얘 뭐라고 했는지 알아? 너 얘기해봐.
뭐라고 했어?
내가 아빠한테, 아빠는 다 얼굴 귀여운데 근데 아빠는 아빠 먹는 게 제일 귀여워.
한 얘기.
아,
아빠는 다 귀여운데 먹는 게 제일 귀엽다.
아빠는 다 귀여운데 먹는 게 제일 귀엽다고 했어. 아빠 먹는 모습이 귀여워?
엄마도, 엄마도 먹는 모습이 제일 조금 더 귀엽네.
얘들아, 잘 먹었지? 얘들아, 우리 머리 숙여 아빠한테 감사 인사를 하자. 아빠 정말 감사해요.
네!
머리 숙여, 머리 숙여, 빨리 머리 숙여.
너만 머리 안 돼.
우리 이제 식사 끝났으니까 집에 갈게요. 가는 길에 또 찍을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둘째 날 또 저녁이 저물어 갑니다. Good morning. 세 번째 날입니다.
도라지.
반짝이 여러분. 저희는 조식당에 갑니다. 조식을 먹고 수영장으로 바로 갈 거예요. 여기 와서 계속 비가 오는 바람에 수영장을 못 즐겼어요. 어제 같은 경우에는 천둥 번개가 친다고 태풍이 온다고 해서 수영장을 아예 오픈을 안 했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오늘 문을 열었더라고요. 아침에 비 조금 왔지만. 어, 그래서 조식당에서 밥을 먹고 수영하러 갈 거예요.
맛있겠는데?
한번 먹어볼게요.
맛 표현 좀 해주세요.
진짜 맛있어요. 뭐 하는 거예요? 아, 뭐 하는 거냐요? 아, 뭐 하는 거예요? 제가 갖다 놨잖아요. 봐봐, 웃긴 거 보여줄까? 봐봐, 봐봐, 돼지 같은 사람. 확대할게. 돼지. 돼지 같은 사람입니다. 아니, 하지 마.
자, 여기는 수영장입니다. 수영장에 왔고요. 지금 드림이랑 소울이랑 송이는 아빠한테 수영 교습을 받고 있어요. 나는 쉬지롱 음악 들으면서 저도 이제 이럴 때 노래 연습도 좀 하고 외워야 하는 노래들도 좀 외우고 하려고 지금 음악 듣고 있습니다. 또 싸운다, 또 싸워. 싸우는 중. 이래서 내가 물에 안 들어가요. 나 그냥 쉴 거야. 아, 좋다. 이거지. 이게 휴가지. 여보! 화이팅!
반짝이들.
반짝이들, 우.
수영이 끝나고 돌아갑니다. 송이는요, 가운이 너무 커서 안 맞아서
어? 어.
미안합니다.
타올로 감쌌어.
알아서 해주시는 거야.
어! 몽댕이 나왔어. <laughs> 몽댕이 나왔어. 안 돼, 안 돼. 이건 모자이크 처리해주세요, 여러분.
아!
절대 안 돼요.
그러면 복숭아로 가리면 되지 않을까?
어, 맞아. 복숭아로 가려주세요.
역시 수영하고는 뭐죠?
라면이죠.
무슨 라면이요?
신라면. 인데 솔직히 육사가 맞긴 하네.
네?
육사가 맞긴 하네.
무슨 라면이요?
김치찌개 라면.
예, 예. 그런 기분 아십니까? 어, 엄청 행복한데 엄청 힘들다. 엄청 힘든데 엄청 행복하다. 시간이 너무 아까워요. 가는 시간이 너무 아까운데 시간이 빨리 갔으면 좋겠다. 그 아이러니한, 예, 그런 기분입니다. 세계에 있는 모든 엄마 아빠들, 육아하시는 모든 엄빠들, shout out 엄빠.
왜 공이야? 우리만 다녀야 하는.
예, 무서운 편의점.